좋아요. 이 영상에서는 Replo의 유료 플랜을 살펴볼 거예요. 여기를 클릭해서 월간과 연간 요금제를 간단히 볼게요. 연간 기본 플랜은 십칠 퍼센트 할인되고 다른 플랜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이제 월간 플랜을 볼까요? 월 백이십 달러로 Shopify 스토어에 열다섯 개 상품을 등록하고 한 스토어를 연결할 수 있어요. 에이비 테스트 세션 일만 번과 통계 기능도 제공돼요. 십 달러는 비싸지만 이런 고급 도구는 이미 수익이 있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. Shopify에서 열다섯 개 상품이면 꽤 완성된 스토어를 만들 수 있어요. 그 다음 월 삼백 달러로 세 개 상점, 오십 개 품목, 월 육백 달러면 무제한 품목 등을 이용할 수 있어요. 솔직히 말해서 이 가격은 꽤 합리적인 것 같아요. 게다가 Replo 리뷰를 찾아봤는데 Shopify 스토어에서 사 점 칠 점을 받았더라고요. 정말 좋은 점수죠. 사람들이 이 도구에 꽤 만족하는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의 판단에 맡길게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